서울에서 보살님이 강원 공병을 딱 한 편 보내셨어요. 거기 도착하자 5분도 안 돼서 두 분이 오신 거야. 복이 많은 거지. 나는 이리 비싼 차 돈 주고 못 사 먹는데 그래도 이런 인연이 닿아서 오늘 두 분 토요차에 <laughs> 왕단골 두 분 드리기 생겼다. 하나는 80, 저건 하나는 80년대 후반차고 하나는 80년대 전에 거란데 지금 몇 잔 먹었는지 저는 엄청 땀나요. 스님 땀 안 나세요?
아직.
스님 내보다 더 잘 통. 이봐 끈적끈적한 땀이 나잖아 내가. 서사님 차 배운 지 지금 차 마시본 지 서사님 몇 월 달부터 왔지 우리 절에?
글쎄요.
봄에 6월 7월에 왔지. 그죠?
예, 봄에 온 것 같아요.
아니 6월에 준석이 왔을 때 왔잖아.
예, 예.
7월에 왔는데 석 달 만에 세상에 이 강원 공병을 다 마시고 나는 30년 돼도 못 마셨다. 다 지복이지. 자, 마셔보세요. 이렇게 똑같은 80년대인데 맛이 완전히 달라. 아, 땀난다. 그냥 보이차를 이렇게 생차를 쓰는 30년 안 된 건 저는 안 마시거든요. 힘들어. 30년 안 된 거 우리 집 발로 차에 엄청 많아. 내가 중국 갈 때마다 얻어오거든. 근데 그래도 보이차 생차는 30년이 넘어야 먹겠더라고. 그 전에 건 휘둘려서 못 먹겠어. 이 오늘 똑같은 80년대라고 하시는데 이게 나는 잘 몰라. 보이차 사실은 이 맛을 알지 이름을 몰라요. 이거는 80년대 초반 거래. 그 사람 줘봐. 저거 줘봐. 저거는 80년도 후반 거래. 이건 저번에 보내주셨어. 이건 좀 너무 깊이 익어서 더 후반께. 아, 뭐 중국은 엄마만 진짜고 다 믿을 수가 없다 하니 그냥 이론은 믿지 말고 차 맛을 가지고 얘기해야지. 그냥 누가 뭐 이거 50년 됐다 70년 됐다. 이 차도 오늘 보내왔는데 이거 보니까 1970년도에 만든 거야. 이 차가. 이제 나중에 먹어보면 알겠지만은 이건 산차라 그래. 1970년대 내가 60년생인데 처사님 이게 몇 년이고 70년 몇 살이고 야 내하고 나이가 비슷할라니. 이 산차 호랑산의 산차인데 이것도 한번 먹어보게 나중에.
내가 맨날 동영상이고 어디 페이스북에 맨날 음식 이야기만 하니까 내 그래도 꼴에 차 전문가라고 하는데 차 이야기를 잘 안 해. 왜냐면 맨날 하루 세끼 먹는 밥 이야기 하면 재미없잖아. 그래서 차 이야기 잘 안 하는데 오늘 이제 토요일 차에 스님도 좀 있으면 선방 가셔야 되고 자주 못 만나. 열심히 봐나. <laughs> 이거는 80년 초반이라는데 이거는 좀 더 맑고 얘는 후반이라는데 좀 더 진해 지금. 이제 보관 장소에 따라서 차 맛이 달라지는 것 같아. 전혀 숙미도 없고 깨끗해. 두 가지 다 공통점은. 근데 후반 거는 좀 더 많이 익었다는 느낌이 딱 탕색을 봐도 보이는 거야. 아, 누가 뭐래도 나는 중국차 청병은 30년 이상 안 되면 못 먹겠어. 저 사람 땀 안 났어요? 거기 나요. 난 여기 끈적끈적해 지금. 오늘 서울 보살님 덕분에 고품격 차인들은 이런 거 한 편 사 먹으려고 월급을 쪼개고 매달 해서 차는 담배하고 마약하고처럼 중독이 있어요. 근데 중국 속담에 아펜 해서 망한 사람 없는데 차를 해서 망한 사람이 있대. 아펜은 중독이 되면 얼마 안 있어 몸이 팍 꼬꾸라지니까 더 이상 아펜을 할 수도 없어. 몸이 다치니까. 차는 먹으면 먹을수록 몸이 좋아지고 맑아지니까 자꾸 사람들이 탐해서 차를 쫓는 거야. 더 고급차, 더 고급차, 더 고급차 계속 쫓아. 그러니까 돈이 감당이 안 되는 거야. 중국 차 시장 가면 뭐 중국에 있는 지성, 뭐 배운 의사 이런 사람들이 우리처럼 차를 사러 다녀. 우리나라도 사람들이 차를 좀 많이 마시는 게 아니고 내가 무슨 차를 갖고 있다, 내가 무슨 뭐 대단한 다기를 갖고 있다, 이런 게 자랑거리인 것 같아. 그래서 좀 아쉬워. 진짜 고수들은 좋은 차 마시면서 한 말도 안 하고 사는 것 같아. 그럼 뭐 어느 차시라 가면 이건 뭐 1억 줬다고 5천 줬다 하니까 나 이해가 안 되는 게, 야, 저 사람들 무슨 돈 갖고 저런 걸 사지? 차에 빠지면 그 정도로 자꾸 빨려 들어가면 재산이 탕진돼. 굶어 죽어도 좋은 차를 마셔야 돼. 이 아주 중독성이 강해요. 저 사람 열심히 버려놔. 차 늙어서 좋은 거 먹으려면. 마로 단차만 마셔도 이 다락에 뭐 엄청나게 있어.
이것도 마로단차 어디 갔지? 이것도 내 건데 주영이가 저거 집 보관했다가 이거 2009년 거 갖고 왔어. 특별한 맛보다 순해 깨끗하고 오래되면 깨끗 더 맑고 좋아. 근데 사람들이 우리나라 발효차 이런 것도 좀 많이 선호해주면 좋은데 물론 잘 만들어야 돼. 근데 내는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런 마음이 있지. 돈 벌고 싶은 사람은 우리 차든 중국 차든 어디 북한 차든 관심 없고 돈만 많이 남으면 돼. 그걸 갖다 파는 것 같아. 스님 동영상 실력이 얼마나 좋은가 봐야지.